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이거 해볼 건데요. 이거 땅따먹기예요. 네. 네, 다들 아실 거고요. 아무튼 해볼게요. 음, 일 등 하실 때 오류 많이 걸리고 광고도 많이 나옵니다. 네. 광고는 그렇게 많이 편은 아니에요. 네네. 그냥 광고 나오는 편? 어, 준다, 준다. 어, 다행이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 게임 쪽으로 갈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광고 나왔어요. 네. 이건 이모티콘으로 갈 거예요. 네, 다시 됐고요. 어, 물 모양 바꿨어요. 근데 지금 좀 사라졌다. 아니네? 사라졌다. 어, 사라졌다, 사라졌다. 오, 옆에 그 큐브 보이네요. 네네. 오, 안 돼. 아. 잘랄게요. 오케이. 아, 누가 가져가지 않아. <gasps> 와, 이렇게 차이가 살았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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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제 딱 되고, 이제 딱 하고, 이제 딱 하고. 아, 좀 이따 광고 나올 거야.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광고가 아주 막간에 나왔네요. 음, 아이고, 광고가 있네. 안녕히 계세요.